여자복 타고난 세 가지 띠 알려드릴게요. 요즘 다들 돈복, 일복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진짜 인생에서 큰 흐름을 바꾸는 건 사실 사람이에요. 내가 누구랑 함께 살고 어떤 마음을 주고받느냐에 따라 운의 방향도 완전히 달라져요. 그래서 사주에서도 배우자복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큰 축이에요. 좋은 사람 만나면 그 사람 덕에 내 팔자도 같이 풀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여자복 타고난 띠 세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사주는요, 돈복보다 배우자복이 더 중요해요. 잘 살아본 분들 다 똑같이 말해요. 결국 누구랑 사느냐가 인생 운을 갈라요. 첫 번째, 말띠. 말띠 남자들은요, 혼자 있어도 주변에서 알아서 여자들이 챙겨줘요. 자유로운데 외로움도 잘 타서 늘 누가 옆에 있게 되는 띠예요. 두 번째, 닭띠. 닭띠는 첫인상이 깔끔하고 딱 부러져요. 말도 잘하고 센스 있어서 여자들이 먼저 연락하는 경우가 많아요. 세 번째, 호랑이띠. 호랑이띠 남자는 자기 주관 강한데 신기하게 여자들이 잘 챙겨줘요. 센데 순수한 느낌이라 여자들이 보호본능 느끼는 매력이 있어요. 이 세 가지 띠는요, 혼자 있어도 누가 옆에서 잘 챙겨주는 여자복 많은 띠예요. 행운의 동전 두 번 누르시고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.